안녕! 오늘은 죽음의 위기에 내몰렸던 다윗이 마침내 이스라엘 왕으로 세움을 받은 이야기를 해볼게. 블레셋 사람과의 싸움에서 사울의 아들들이 죽고 사울왕도 그 전쟁에서 죽게 돼. 이후 이스라엘은 두 곳으로 나뉘어 다윗은 헤브론에서 왕이 되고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마하나임에서 왕이 돼. 하지만 이스보셋은 자신의 군장에게 죽임을 당하게 돼. 그래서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와서 다윗에게 말했어. 보소서, 우리는 왕의 권력입니다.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한 자는 왕이시었고 하나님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다윗 왕이 하나님 앞에서 저희와 언약을 맺자 저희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았어. 왕과 그 부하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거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 하자 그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리로 들어오지 못할 것이라고 비웃었어. 하지만 다윗이 시온산성을 빼앗았어. 다윗이 그 산성에 지내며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쌌어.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더 강성해졌어. 다윗이 하나님께서 자기를 세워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그 백성 이스라엘을 위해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어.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고 무리 삼만 명을 다시 모아 그 함께 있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바알레 유다로 갔어. 저희가 하나님의 궤를 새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수레를 몰았어.
아히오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러 가지 악기로 하나님 앞에서 연주했단다. 저희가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 소들이 뛰니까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어. 하나님이 웃사의 잘못 때문에 화가 나셔서 저를 그곳에서 치셨어. 웃사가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자 다윗이 그날에 하나님을 두려워했어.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옮겨 다윗성으로 메어가기를 즐겨하지 않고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으로 메어가게 했어. 하나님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오벧에돔과 그 온 집에 복을 주셨어. 어떤 사람이 다윗왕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궤 때문에 오벧에돔의 집과 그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고 전해. 그러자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벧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갔어. 하나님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행하자 다윗이 소와 살찐 것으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해 춤을 췄어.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겁게 부르며 나팔을 불고 하나님의 궤를 메어왔단다. 하나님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 사울의 딸이자 다윗의 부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왕이 하나님 앞에서 춤추며 뛰노는 것을 보고 속으로 업신여겼어. 하나님의 궤를 메고 들어가 장막 가운데 두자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 앞에 드렸어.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하나님 이름으로 백성들에게 축복했단다.
다윗은 양을 치던 어릴 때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어. 이후 다윗은 충성을 바친 사울왕에게 쫓겨 죽음의 위기까지 겪게 돼. 사람들은 흔히 고난을 겪게 되면 의심부터 해. 아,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는가? 이런 의심과 두려움 속에 모든 것을 포기하는 사람들도 있어. 하지만 다윗은 어떤 상황이 닥쳐도 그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뒀어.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 다윗을 왕으로 세우고 증거하여 가라사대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그럼 여기까지 할게. 사랑해.